자, 십 번. 자, 그림 잠깐 볼게요. 그림 나와있지?
응.
자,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은 요 길이 뭐고? P제, P제. 요 길이도 뭐고?
P.
P제. 근데 에이에프의 중점이 P라 했으니까 요 길이도 뭐고? P제.
응.
그러니까 요 길이 뭐고? 이 피겠지? 오, P, 이 피니까 아까 초점 어디 찍으라고 했노?
거기.
일 대 일 되는 찍으면 되지, 일 대 이.
응.
결론, 이거 무슨 뭐야?
저 구십 도.
구십 도야, 구십 도. 구십 도 아닌 것처럼 그려놨어. 문제 책 봐봐. 책 보면 구십 도 아닌 것처럼 그려놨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 뭐 해라? 구십 도인 거 된다는 거 당연히 알고 시작하는 거야.
응.
알겠지? 왜인 거? 아니, 그래서 무조건 일 대 이 아니겠지? 음. 그럼 너의 이름은 P제?
응.
그럼 야의 이름은 뭔데?
이 피.
그렇지. 에이에프의 길이는 이 피야. 에이에프의 길이는? 에이에프의 길이는 이 피. 하나. 자, 두 번째.
음.
Q는 이 대 오 대 있지?
응.
삼, 오, 아, 오케이.
P 대
P 대 네모는 이 대 오다.
이 대 오.
그럼 네모는 뭐고?
이분의 오 피.
어, 이분의 오 피다. 이분의 오 피. 하나.
응.
이분의 오 피. 네모 대 이거 저 D 같이 뭐냐? 네모. 됐나? 아.
이분의 구 피.
에? 뭐라고?
에프비가 이분의 구 피.
뭐라고?
에프비가 이분의 구 피.
아, 그렇지. 이분의 칠 피지, 칠 피. 에프비는
아, 그냥 P구나.
이분의, 어, P야, P야.
아, 아, 아.
이분의 칠 피지, 이분의 칠 피. 됐나?
응.
그 다음, 넓이가 나와있지, 넓이.
에이비 라인
어?
에이에프비가
이십사죠.
어. 여기서 지금 B의 수선발 내려왔는 거. 이게 B고, 이게 B prime 하자. 이게 F고, 이게 A. 됐죠? 이런 상황인 거죠? 여기 얼마인 거고, 지금?
이 피.
이 피인 거죠? 이거 얼마고?
이분의 칠 피.
이분의 칠 피죠, 이분의 칠 피. 이렇게 하면 됐나? 근데 말이 이게 지금 이게 원점이고 초점이 이렇게 있죠. 아, 저 준선이 있지, 준선. 이거 원점.
음.
준선 있지? 여기 지금 이분의 칠 피지? 야도 뭐고?
이분의 칠 피.
이분의 칠 피지? 근데 야 길이는 얼마고?
이 피.
이 피지, 이 피. 맞나?
음.
그러면 야 길이 나왔네, 얼마고? 이게 이분의 칠 피라니까.
이분의
얼마라고?
이분의 P.
이분의 삼 피.
삼 피. 이분의 삼 피가 이분의 삼 피.
음.
맞나? 아하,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피 곱하기 뭐? 이분의 삼 피로 해결해줘.
이분의 삼 피.
이게 얼마라고?
이십사.
이십사가 이십사.
사대 P.
아니지.
맞아.
아니, 답이 좀 답을 계산해서 할 수 있잖아요, 항상. 했나?
이분의 사이. 아니?
했죠?
응, 맞아.
자, 여기서 이게 지금 초점 지나는 직선이지?
응,
오, 이게 초점 지나는 직선 맞지?
응.
초점 지나는 직선 맞지?
응.
야를 뭐로 줄래?
A.
그렇지, A 준다. 공식 A는 뭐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분의 이 피제. 맞나? 그럼 A가 얼마인 거고 지금?
이분의 칠 파이.
이분의 칠 피.
이게 이분의 칠 피. 맞나? 그럼 이분의 칠 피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분의 뭐고?
이 피.
이 피가 되겠지. P 약분 되겠지.
응.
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뭐다?
사분의
칠분의
칠분의 사.
사.
오? 코사인 세타는 얼마다?
칠분의
칠분의 삼.
삼. 아이고, 칠분의 삼이네. 바로 나오지 그냥. 그림 따위 그리지도 않고 그냥. 무슨 알겠나? 몇 대 몇이라고? 칠 대 삼이지? 근데 뭐 이분의 삼 피 바로 나오지.
음.
알겠지? 공식을 이런 데 활용한 거라고 지금.
아.
초점 지나는 직선. 알겠나?